어머니 그때 이인실로 옮기시지?
아니, 아, 좋아요, 널.
왜? 어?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렇게 연락했는데 널 좋아.
아니, 이인실로 옮기라니까.
거기 한쪽에, 아니, 다, 한쪽이 한쪽 갖고 좋아.
좋긴 뭐가 좋아. 이인실이 안 좋지. 아, 아, 하나 뗐구나.
그래서 이제
아,
음, 음, 그리고, 말도 못하잖아.
아,
죽는 않았다.
그러고 어머니 이만하시면.
야, 살다 죽어야지. 아이고, 진짜 모두, 모두 웬만한 버텨갖고 모두
장모님도 죽을 뻔했다 했잖아. 똑같이 수술해가지고. 근데 엄마는 이쪽으로 수술해가지고 여기로 멍이 들었구만.
이제 내가 이쪽에 어디 사무, 스무포만 하고, 또 저기 저, 이시 뭐?
여기 갈비뼈로 해서 수술을 했잖아.
예.
승모판이랑 여기 다 삼천판이랑
그 삼천판하고, 스무판하고, 부정백하고, 또 뭐, 세 가지 있을까 힘줄을 놔두고, 몰라.
부정맥 수술이랑. 그렇게 세 가지 한다 했잖아. 그렇게 세 가지 했어. 음.
일단 물어봐야 돼, 원장한테.